아, 네, 오늘 어, 십이월 십칠일입니다. 목요일입니다. 새벽 예배 나오신 우리 성도님들을 환영합니다. 말씀 나누기 전에 공동기도 제목으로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홍석화 집사의 암을 치료해 주십시오. 배옥준 집사의 뇌졸중을 치료해 주십시오. 언어가 회복되고 오른쪽 팔다리에 힘이 생겨나도록 해 주십시오. 곽안나 집사의 허리를 치료해 주십시오. 권하대 집사가 다시 걷도록 해 주십시오. 최영승 형제의 어머니의 암을 치료해 주십시오. 김태남 집사를 회복시켜 주십시오. 오기선 어린이가 회복이 잘 되게 해 주십시오. 강봉 장로의 임파선암을 치료해 주십시오. 우한 폐렴으로부터 우리를 지켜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은 베드로전서 삼 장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어제 우리가 그런 말씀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어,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신 목적은 죄에 대하여 죽고 의에 대해서 살게 하시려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를, 우리를 구원하신 이유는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고난을 보이시고 그 고난의 삶을 살게 하시려고 저와 여러분을 구원하셨습니다. 이런 말씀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그래서 어제 사환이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이야기했고요. 오늘은 아내와 남편과 그리고 일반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자, 그리스도를 본받는 삶. 자, 오늘 한번 같이 한번 보시죠. 아내들아, 아내들아. 일 절에 보시면요. 아내들아, 이와 같이 자기 남편에게 순종하라. 아내들아. 남편에게 순종할 것을 말합니다. 요즘은 페, 페미니즘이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남자와 여자의 그 권리가 똑같다. 심지어 여자의 권익이 더 남자보다 강한 그런 시대를 살아갑니다. 그래서 누구에게 순종한다는 것은 상상할 수도 없는 거죠. 여러분, 그런데 성경은 우리에게 말합니다. 아내들아, 남편에게 순종하라. 왜냐하면 그 이유를 이렇게 설명합니다. 자, 이는 혹 말씀을 순종하지 아니하는 자라도 말로 말미암지 않고 그 아내의 행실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게 하려 함이니, 혹 남편과 아내가 어, 남편이 예수를 믿지 않을 수도 있고 또 함께 교회를 나가지만 믿음이 없는 사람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아내, 아내를 통해서, 아내를 통해서 이 믿음이 없는 사람이 혹은 믿지 않는 사람이 혹은 믿음이 있지만 아주 연약한 믿음을 가진 사람이 믿음을 가질 수 있는 기회가 된다는 거죠. 어떻게 가능하냐 하면, 자, 이 절 보십시오. 너희의 두려워하며 정결한 행실을 봄이라. 너희의 두려워하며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것. 어제 말씀을 나누지 않았습니까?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자유인이지만 하나님의 종이라고요. 하나님의 종이 해야 할 일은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것인데 자기 아내가 하나님을 정말 두려워해요. 하나님을 정말 두려워하는 것을 보면, 그리고 하나님을 두려워하기 때문에 정결한 삶을 살아가요.
그것을 보면 남편이 무슨 생각을 하냐면 내 아내가 믿는 하나님이 진짜 살아계신다라고 믿는다는 거죠. 그래서 그 남편이 오히려 하나님을 더 믿고 하나님을 더 사랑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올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삼 절에 보시면 우리 아내들이, 남, 아내들이, 여인들이 단장해야 할 것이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삼 절 보십시오. 너희의 단장은 머리를 꾸미고 금을 차고 아름다운 옷을 입는 외모로 하지 말고. 대부분의 사람들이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자, 여인들은 단장을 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래야 자기의 아름다움도 뽐낼 수 있고 또 사람들 앞에 자기의 위신도 세울 수 있고, 그래서 사람들은 자기의 외모를 꾸미는데 얼마나 많은 시간과 돈을 들이는지 모릅니다. 그런데 그것만 하지 말라는 겁니다. 사 절에 보시면요. 오직 마음에 숨은 사람을, 오직 사람은 두 가지가 있죠. 밖으로 보이는 외모가 있고 속사람이 있습니다. 근데 속사람을 어떻게 하냐 하면 온유하고 안정한 심령에 썩지 아니할 것으로 하라. 온유한 여인, 안정되어진 여인, 마음이 불안하고 또 표독스러운 여인이 아니라 마음이 온유하고 착하고 그리고 마음이 안정돼 있어요. 불안하고 막 하루에도 열두 번 마음이 바뀌는 게 아니라 마음이 언제나 안정되어져 있는 그 마음을 갖도록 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십 대, 삼십 대에는 옷으로 자기를 꾸밀 수 있지만 사십 대, 오십 대가 넘어가면 아무리 좋은 옷을 입어도 아무리 치장을 해도 사람의 인생을 살아오면서 갖는 그 얼굴의 내면의 모습이 있지 않습니까? 그 내면의 모습은 바꿀 수가 없는 거죠. 근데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내면을 온유하게 하고 안정된 마음을 가지고 있으면, 그러면 겉으로 그렇게 심하게 꾸미지 않아도 그 여인은 아름다울 수 있다. 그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사랑하는 우리 자매님들, 이 말씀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남편에게 순종하고 그리고 마음을 온유하고 마음이 안정되어져 있는 그런 심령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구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서 예를 들었습니다. 이런 예를 듭니다. 오 절 육 절 말씀해 보시면 아브라함의 부인 사라의 예를 들었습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사라는 자기 남편을 주인이라고 불렀다는 거예요. 주라고 불렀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사라가 자기 남편을 주라고 부르고 그리고 그 남편에게 순종하고 복종했다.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 아브라함이 훌륭한 점도 있지만 아브라함이 자기 부인 사라를 두 번이나 팔아먹지 않습니까? 팔아버립니다. 팔려고 한 게 아니고요. 자기가 살려고 팔아버렸습니다. 그리고 거기다가 자식 낳겠다고 또 외도도 하고, 물론 사라가 권면한 거지만 그렇게 했습니다. 적어도 우리는 이런 남편들은 없잖아요. 자, 그 다음에 남편들에게 말합니다. 자, 삼 장 칠 절에 보시면 남편들아 이와 같이 지식을 따라. 여기서 말하는 지식을 따라 라는 말의 의미는 아내의 상태가 어떠하든지 상관없이 너희 아내와 동거하고 그를 더 연약한 그릇이요 또 생명의 은혜를 함께 이을 자로 알아 귀히 여기라. 남편들은 아내를 귀히 여겨야 되는데 귀히 여겨야 할 이유가 뭐냐면 지식을 따라 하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지식을 따라 한다는 말의 의미는 우리 이 장에서 말하는 하나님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어떻게 살아야 할지에 대해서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그리스도를 본받아 살아야 하고, 그리고 우리가 이 땅에 사는 동안 우리는 나그네와 거류민처럼 살아가는 것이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 우리가 이 땅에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리고 모든 형제 자매들을 사랑하는 그런 사람으로 저와 여러분이 부르심을 받았다고 하는 그 사실, 그 사실에 있어서 가장 가까운 자기 아내, 자기 아내부터 사랑하는 사람으로, 귀히 여기는 사람으로 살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아내를 사랑하지 않으면서 세상에 나가서 누구를 사랑할 수 있겠습니까? 자기 아내를 가장 먼저 챙기고 사랑하는 삶을 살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자, 보십시오. 이는 너희 기도가 막히지 아니하게 하려 함이라. 아내를 사랑하지 않으면 그러면 남편의 기도가 응답되지 않는다는 말입니다. 아내를 귀히 여기지 않고 아내를 사랑하지 않고 마음이 딴 데가 있으면 그 사람의 기도 응답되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래서 아내를 사랑하는 그 남편의 기도 하나님께서 들으십니다. 너희 기도가 막히지 아니하게 하려 함이라. 그러니 아내를 연약한 여인으로 생각하고 아내를 귀히 여기고 사랑하는 그 남편, 하나님께서 기도를 들어주시겠다고 약속해주고 계신 것입니다. 자, 아내가 어떻게 살아야 하고 남편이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아내는 남편에게 순종해야 됩니다. 그리고 남편은 아내를 귀히 여겨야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기도하면 기도를 들어주시겠다고 이렇게 약속하셨습니다. 자, 보십시오. 거기서 끝나지 않고요. 팔 절에 보시면 모든 그리스도인들에게, 모든 그리스도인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마지막으로 말하노니 너희가 다 마음을 같이하여 동정하며 형제를 사랑하며 불쌍히 여기며 겸손하며 악을 악으로 욕을 욕으로 갚지 말고 도리어 복을 빌라. 아까 말하는 남편과 아내, 그 다음에 자유시민들, 그리고 사환들, 모든 사람들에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말해요. 이를 위하여 너희가 부르심을 받았으니 이는 복을 이어받게 하려 함이라. 이를 위하여 우리 그리스도인들을 하나님께서 왜 부르셨냐 하면요, 마음을 같이하여 동정하며 형제를 사랑하며 불쌍히 여기며 겸손하며 악을 악으로 욕을 욕으로 갚지 아니하고 서로 복을 비는 그 관계를 위하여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부르셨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부르심의 목적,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목적 중에 하나가 우리가 서로 사랑하고 서로 귀히 여기고 서로 좋은 관계를 맺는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신 목적이라고 말씀하세요. 어제도 그런 말씀이 나왔죠. 이를 위하여 너희를 부르셨느니라. 근데 오늘 본문에서도 똑같이 말씀하십니다. 이를 위하여 너희가 부르심을 받았으니 이는 복을 이어받게 하려 함이라. 이렇게 살면 복 주신다는 것입니다. 서로 사랑하고 마음을 같이 하고 동정하고 위해주고 하면 하나님께서 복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자, 보세요. 십 절을 보세요. 그러므로 생명을 사랑하고 좋은 날 보기를 원하는 자는, 생명을 사랑하고 좋은 날 보기를, 자기의 생명을 사랑하고 그리고 앞으로 항상 좋은 일만 있기를 원하는 사람이 있다면 이렇게 하라는 것입니다. 혀를 금하여 악한 말을 그치며 그 입술로 거짓을 말하지 말고 악에서 떠나 선을 행하고 화평을 구하며 그것을 따르라. 생명을 사랑하고 자기의 생명을 사랑하고 내가 건강하게, 내가 평화롭게 잘 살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좋은 날 보기를 원하는 사람들, 앞날이 계속 잘 되어지며 그리고 주님 앞에 갔을 때 많은 상급을 받기를 원하는 사람이 있느냐? 그렇다면 이렇게 살라고 말씀하세요. 혀를 금하고 악한 말을 그치며 그 입술로 거짓을 말하지 말고 악에서 떠나 선을 행하고 화평을 구하며 그것을 따르라.
주의 눈은 의인을 향하시고 그의 귀는 의인의 간구에 기울이시되 주의 얼굴은 악행하는 자들을 대하시느니라. 하나님의 눈, 하나님의 귀. 하나님께서 누구를 바라보시며 하나님의 귀가 누구의 기도에 가 있냐 하면 말씀하시기를 혀를 금하고 악한 말을 그치고 입술로 거짓을 말하지 않고 악을 떠나 선을 행하는 그 사람, 화평을 구하는 그 사람, 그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눈이 가 있고 그 사람들이 기도하는 그 귀에 귀를 기울이신다. 근데 하나님의 얼굴은 악을 행하는 자에게 가 있다는 말은 악을 행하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반드시 보응하시고 갚으신다는 말입니다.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어떻게 살아야 할지 나오죠. 우리 가정이 어떠해야 될지, 남편들이, 아내들이 왜 아내가 남편에게 순종해야 되고 왜 남편이 아내를 사랑해야 되고 귀히 여겨야 하는지 이유가 나오는 거예요. 우리의 복의 기본이 가정 아니겠습니까? 가정 안에서 악을 금하고 혀를 금하고 그렇게 서로 남편이 아내를 위해주고 남, 아내가 남편을 위해주고 그렇게 살면, 그렇게 살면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축복하시고 하나님의 눈이 의인을 향하시고 하나님의 귀가 의인의 간구에 응답하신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 가운데 자기의 생명을 사랑하지 않는 사람이 없습니다. 자기의 앞날이 늘 좋기를 우리는 늘 기대합니다. 여러분, 근데 오늘 본문에 우리에게 얼마나 좋은 약속이 와 있는지 모릅니다. 어떻게 살아야 할지에 대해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마음을 같이하여 동정하고 형제를 사랑하며 불쌍히 여기고 겸손하여 악을 악으로 욕을 욕으로 갚지 아니하고 도리어 복을 빌어주면 하나님께서 복 주시겠답니다. 혀를 금하고 악한 말을 그치고 입술로 거짓말을 하지 아니하고 악에서 떠나서 선을 행하고 화평을 구하면 하나님의 눈이 그 사람에게 가 있으며 하나님의 귀가 그 의인의 간구에 응답하시겠다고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왜 부르셨는지를 생각하셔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부르실 때는 복에 복을 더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선한 일을 행하고 그 선한 삶을 살게 하시려고 저와 여러분을 부르신 것입니다. 이 말씀 꼭 기억하시고 오늘 하루 정말 복된 하루를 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귀한 말씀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을 축복합니다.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시고 부족함이 없게 하시고 특별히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게 해주시고 하나님께서 나를 왜 구원해 주셨는지, 하나님께서 그 눈과 귀를 나에게 집중하시며 내 기도에 응답하신다는 것을 경험하는 주의 백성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악에서 떠나게 하시고 모든 사람들과 특별히 가족과 우리 교우들과 화평하게 지내는 주의 백성들이 되게 역사하여 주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예수의 귀하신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